가격은 또 제일 많이 준다요. 차나두에 물어봤는데 케이 파이브 뭐 이백오십 준다던데 얘네들은 전화하면 막 삼백이십, 삼백오십 준다고 해. 아니 수출이 이백오십에 나갔는데 삼백이십, 오십을 왜 주는데 지금? 최대 일 년 보증, 자체 warranty, 수리 걱정 없는 차나두 점검센터, 출고 전 꼼꼼한 검수, 리프트 필수 점검, 다양한 정보까지 끝까지 책임지는 중고차는 차나두. 안녕하십니까, 차나두 이시한 대표입니다.
대표님, 요즘에도 허위 매물은 없어졌다고 하는데 차량을 비싸게 주고 샀거나 아니면 수출로 계약금을 건다든지 이런 사례들이 조금씩 빈번하게 나오고 있는데, 그럼 그분들은 어디서 뭘 보고 이렇게 당하는 걸까요?
그게 어디서 뭘 보고 당하는 걸까? 그래서 내가 한번 찾아봤는데 일단 뭐 사기당했다 뭐 전화 많이 오잖아. 비싸게 사는 건 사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중고차를 살 때 보통 일반인 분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게 뭔 줄 알아? 막 이 차 고장나면 어떡할까 막 이런 거보다 사실 제일 걱정 많이 하시는 건 눈탱이 맞는 거거든. 비싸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곳들이 있어. 근데 이제 그런 곳들은 도대체 어디서 그렇게 잘 찾아가지고 가서 비싸게 잘 사오시는지 나도 항상 궁금했단 말이야. 뭐 사기당했다, 비싸게 샀다 이런 전화가 많이 오잖아. 그래서 그분들한테 도대체 어디서 뭘 보셨어요? 라고 물어보면 제일 많이 말씀하시는 게 인터넷에서 검색하다가 알았다. 그래서 지금 인터넷으로 한번 검색을 해보자고. 검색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보통 네이버를 많이 쓰시지 않나? 네이버 또는 구글일 텐데, 자 지금 네이버를 켰는데 네이버에서 중고차라고 쳐볼게요. 중고차라고 치면 정말 많은 이 중고차를 판매하는 업체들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뭐 어디가 어떻고 이건 사실 구매하기 전까지 알 수는 없잖아. 근데 당하신 분들이 대부분 케이비 카라고 해서 지금 이런 업체가 있어요. 여성 모델분의 막 사진도 올라와 있고, 그리고 케이비 하면 뭔가 케이비 차차차 막 대기업에서 하는 것 같지?
그렇죠.
여기를 들어가 보자고. 케이비 하니까 이 대기업에서 하는 데인가? 딱 들어오면 대한민국 넘버원 직영 중고차 케이비 가 했는데 여기는 대기업에서 하는 게 아닙니다. 이름을 모방한 거지, 교묘하게. 그리고 가면 왠지 막 색깔이나 이런 거 있잖아. 우리가 케이비 하면 무슨 색깔이 떠올라?
노란 색깔.
약간 노란색 떠오르지. 그런 식으로 홈페이지에 누가 봐도 케이비 대기업에서 하는 것처럼 해놨어요. 근데 여기 딱 들어가서 보면 쫙 나오잖아. 주소나 대표자. 근데 보통 대기업에서 하는 거는 대표자가 뭐라고 돼 있을까요? 대표이사 누구누구누구 돼 있어. 그리고 사업자도 보면 뭐 케이비에서 한다? 뭐 이러면은 뭐 케이비 파이낸셜 아니면 케이비 무슨, 무슨 그룹 뭐 이런 식이거든. 근데 여기 보면 다 대표자가 뭐 개인이고 아주 작게 써놨네. 케이비 가는 케이비 차차차와 케이비 금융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럼 이름을 왜 이렇게 지어놨냐고. 누구나 관련이 있는 것처럼 보이게, 맞지?
그렇죠.
근데 꼭 이런 데 가서 비싸게 사더라. 비싸게 사는 것 자체는 사실 사기는 아닌데 많이 비싸게 사. 보통 뭐 천만 원짜리 차를 사온다 그러면은 막 이런 데 가서 천삼백에 사오고 이런 경우들이 많다. 이, 이기뿐만 아니고 많은 무수한 기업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꼭 대기업의 사칭을 한 이런 업체들은 조심하셔야 된다. 여기서 대부분 사기를 당하고 오시더라. 여기 또 두 번째 보면 H 차 중고차 기업이라고 있는데 뭐 케이비차차차도 아니고 현대차 로고가 있잖아. 그러면은 이거는 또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현대에서
현대에서 직접 운영하는 그런 대기업 홈페이지인가? 대기업 중고차 관련된 곳인가? 생각하기 쉽잖아. 저도 잘 모르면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그렇게 만들어놨어, 홈페이지를. 근데 여기도 보면 뭐 다른 건 뭐 차나두 홈페이지랑 크게 다를 건 없고, 그럼 여기도 뭐라고 돼 있어야 될까? 홈페이지에 뭐 주소지나 대표이사가 어, 뭐 그런 식으로 돼 있어야 되잖아.
현대 쪽으로
근데 여기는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도 개인 명의, 누가 봐도 오해를 하게 만들어 놨다. 그래서 이 대기업을 사칭하는 느낌의 홈페이지는 일단 첫 번째로 걸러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비싸게 사오세요. 마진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네이버나 이런 데서 광고를 하려면 금액이 엄청나게 많이 들거든. 한 달 광고비 얼마 들어갈 것 같아?
꽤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요?
꽤 많이의 기준이 얼마일까?
한 천만 원?
몇 억씩 들어갑니다. 달에, 연이 아니고. 그러니까 몇 억씩 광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차를 조금 비싸게 살 수밖에 없는 구조고, 그게 이제 소비자들은 모르니까 너무 과도한 마진을 붙이는 업체가 대기업을 사칭하는 업체가 많다. 그래서 대기업을 사칭하는 업체는 꼭 좀 걸러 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첫 번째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런 데서 사면 차에 문제가 많더라고. 좋은 차를 팔아야겠다 이거 아닌 것 같고, 많이 남는 거 있잖아. 같은 아반떼를 판매하더라도 아니면 뭐 스파크를 판매하더라도 A 스파크 있고 B 스파크가 있는데 얘는 차 상태가 너무 좋네. 근데 얘 팔면 뭐 한 오십만 원밖에 안 남아. 근데 B 스파크는 차 상태가 너무 안 좋고 팔면 막 한 백오십, 이백도 남아. 그럼 보통 우리는 어떤 걸 추천할까?
덜 남더라도 좋은 차량으로
그게, 그게 정상이잖아. 근데 이런 업체는 꼭 많이 남는 B라는 차를 좋다고 하면서 팔더라. 그러니까 안 좋은 차를 겁나게 비싸게 사는데 또 고장났다고 책임도 별로 안 줘. 산 사람 환장하는 거지. 꼭 그렇게 사놓고 차나두나 어디 뭐 여기 저기 전화해서 도와달라 하시는 분들 많거든. 근데 사실 비싸게 사고 이런 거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실질적으로 없을 것 같아요.
비싸게 사고 뭐 에이에스 안 해준다 이런 건 사실 뭐 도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들 영업 방침이고 뭐 불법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대부분 불법도 잘 없어요. 비싸게 판매하더라도 세금 신고 다 해버리고 이렇게 한단 말이야. 도와줄 방법이 없어. 우리가 경찰이 아니잖아. 우리가 뭐 판사도 아니고, 야 너 이렇게 비싸게 팔았네, 그런데 왜 수리도 안 해줘? 해줘! 미친놈이지 그거. 그래서 뭐 사실 도와드릴 방법이 없다. 그래서 요즘에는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사실 비싸게 사고 전화와도 도와드릴 방법이 없다. 근데 꼭 그분들 이러거든.
아, 환불 한 번만 받아주면 안 될까요? 그럼 차나두 차 살게요.
어떻게 환불 받아주냐고. 차 안 사셔도 됩니다, 저희 쪽에서. 근데 꼭 이런 업체는 걸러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뭐 에이에스적으로는 전화를 하셔도 도와드릴 방법이 없어요. 중고차라는 게 원래 그렇습니다. 에이에스에 법적 의무가 없어요.
대표님, 법적 의무는 없다고 하시는데 차나두는 왜 다 해주는 거예요?
안 해주면 댓글 달리니까, 댓글 달리고 욕먹고 하니까 다 해드리는 거고, 뭐 우리는 영업 방침이 그런 거지. 어느 정도 합리적으로는 당연히 해드릴 건 해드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사실 이런 업체 뭐 얼굴 내놓고 하는 것도 아니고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사람들 다 모델이야. 뭐 대표가 누군지 알 수 있어?
없죠.
없어. 나도 누군지 몰라. 이거 어디 업체인지 누가 관심이나 가질까? 아무런 해줄 의무가 없습니다.
대표님, 그 번외인데 며칠 전에 손님이 오셨는데 주말에 단지마다 경광봉을 들고 서 계시는 분들한테 상담을 받았는데 차 가격이 생각보다 높았다, 그래서 구경만 하고 왔다라는 손님이 계셨어요. 이런 경우는 뭘까요?
그런 경우 뭘까요? 라는 게 무슨 질문이지? 그러니까 단지에 딱 가면 차 보러 오셨어요? 물어보고 뭐 어디 왔는지 아는 데 있으세요? 하고 없다고 하면 모셔가는 그분들 말씀하는 거잖아.
네, 그쵸, 그쵸.
근데 거기가 차값이 비싸다? 거기 차값이 비싸다기보다는 그 마진을 붙여서 파시겠지. 마진이 나쁜 건 아니잖아. 얼마 전에 우리가 캐리비안 베이 그거 갔다 왔잖아. 야, 편의점에서 콜라 사 먹으면 천 몇백 원이야. 캐리비안 베이 가서 콜라 먹으니까 삼천, 사천 원 하잖아.
그렇죠.
그 뭐 뭐라 할 수 있어?
똑같네요.
아니, 똑같은 거라니까? 그냥 천만 원에 팔 수 있는 거를 천이백에 팔고 뭐 천삼백에 팔고, 이거는 불법은 아니지. 엄연하게 따지면 마진이 좀 더 들어갔다 이렇게 봐야 되고, 그거를 뭐 비난하고 할 수는 없어. 차나두가 한 달에 뭐 차를 백 대 판다 치자. 그분들은 한 달에 몇 대 팔 것 같아?
한 열 대에서 스무 대
열 대, 스무 대도 절대 못 팔아. 일반 딜러들은. 웬만한 일반 딜러들은 한 달에 많이 팔아야 다섯 대, 뭐 세 대, 뭐 지인들한테 판매하거나 이렇단 말이야. 근데 사실 차 한 대 팔아서 많이 남기기가 쉽지 않은 세상이긴 맞잖아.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분들은 세 대, 다섯 대 팔더라도 조금 더 마진을 조금 더 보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 비싸게 팔고 이런 건데, 그걸 비난할 순 없다. 근데 그런 분들이 너무 비싸게 판다, 너무 말도 안 되게 뭐 천만 원짜리 천오백에 판다, 이런 경우들이 홈페이지나 이런 데서 있단 말이야. 그런 걸 조심하셔라 그 말이고, 비싸게 파는 거는 제가 아니다. 이제 두 번째는 이거는 사기야. 수출, 폐차 이백만 원 드릴게요 하고 계약금 십 퍼센트 걸고 차 받고 어떻게 해?
까서 주죠.
얼마를까?
반 이상은 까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백만 원 준다 해놓고 오십만 원 줄게요, 팔십만 원 줄게요, 이지랄 하는 애들. 그런 애들은 또 어디 가서 찾냐. 그것도 마찬가지로 뭐 네이버나 구글이나 이런 데 뭐 내 차 팔기 뭐 이런 식으로 쳐볼 거 아니야 우리가. 그러면은 막 나와요. 진짜 대기업이 하는 뭐 업체들도 나오고, 그게 아니면 딱 봐도 대기업은 아닌 것 같은데 좀 허접하게 홈페이지들이 딱 나오는 곳들이 있거든. 뭐 이런 데 뭐 땡땡 수출센터 이런 데 있잖아. 내 차 일 분 만에 시세 조회하기, 뭐 차량명, 연락처 뭐 이런 식으로. 이런 데서 문의하는 순간 어때? 전화 오지? 전화도 겁나 와요. 얘네들이 전화번호 돌리나 봐. 가격은 또 제일 많이 준다요. 차나두에 물어봤는데 케이 파이브 뭐 이백오십 준다던데 얘네들은 전화하면 막 삼백이십, 삼백오십 준다고 해. 아니 수출이 이백오십에 나갔는데 삼백이십, 오십을 왜 주는데 지금. 근데 얘네들 꼭 대부분이 계약금을 받지. 삼백 받을 수 있습니다 하고 삼십만 원 뭐 한 십 퍼센트 계약금 보내드릴게요. 보내놓고 차 어디로 어디로 보내주세요 해서 보내니까 아 뭐 이거는 이래서 저건 저래서 이거 실제로 막 백이십만 원밖에 안 나오겠네요, 백만 원밖에 못 드리겠네요. 그럼 이제 또 어떻게 해?
억대.
help me 차나두 제가 수출 보냈는데요, 뭐 삼백만 원 준다고 해서 보냈는데요, 얘네들이 뭐 오십만 원밖에 못 준다 하네요. 오십만 원이면 폐차값도 안 돼요. 다 이런 데서 보고 당하시더라고. 근데 그분들 중에 한 열 명 중 한 두 명 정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차나두에도 문의하신 분들이다. 근데 우리는 이백오십 준다고 하니까 아 유튜브 하는데 사기꾼이네. 또 삼백오십 준다는데 있던데요? 신나서 보내신단 말이야. 보내고 나서 help me. 근데 이게 아까도 말했지만 이런데 홈페이지에 광고하는데 광고비 얼마 든다고?
억대.
억대가 들어요. 내 차 팔기 이렇게 검, 검색해서 나오는 곳 중에 한 군데 뭐 이렇게 해서 클릭해서 들어가잖아.
없죠.
이 클릭 한 번당 이천 원 뭐 천 원 뭐 이렇게 나가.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열 번만 클릭해도 만 원이야. 천 원 나간다고 가정하면. 근데 사실 검색해서 얼마나 많이 클릭을 해보겠는 사람들이 십만 원, 이십만 원 나가는 거 순식간이거든. 그래서 어떤 데는 이런 작업도 하더만 홈페이지들끼리 저끼리 이제 경쟁 작업을 하는 거야. 클릭 많이 해가지고 돈 많이 나가게. 그러니까 이런 광고비를 뽑아야 되니까 돈을 많이 줄 수 있겠어, 없겠어?
없죠.
어, 많이 줄 수 없는데 많이 준다고 거짓말을 하고 그렇게 해서 차를 뜯어가다시피 하는 거잖아. 사실 이거는 도와드릴 수 있어요. 이거는 사기이기 때문에 뜯어간 거잖아. 계약금 걸어놓고 아, 그 가격이면 저 못 드리겠어요 하면, 그러면 계약금 우리가 십 퍼센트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보냈으니까 두 배, 사십만 원, 육십만 원 돌려달라. 그 사기입니다, 그거.
없죠.
그래서 그거는 도와드릴 수 있는 건데 이렇게 검색해서 막 찾고 하지 마세요. 웬만하면 주변에 이제 중고차 하는 딜러 한두 명 정도는 있을 거란 말이야. 그리고 지인의 지인을 통해서라도 좀 알 수 있는 그런 곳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 인스타나 아니면 뭐 정말 유튜브나 이런 데 얼굴 내놓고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 그분들은 적어도 그런 식으로는 장사를 못 한단 말이야. 영업을 못 해요, 그런 식으로는. 큰일 날라고. 얼굴 까놓고 하는데 엄청 나쁘게 할 수 있을까, 영업을?
없죠.
그렇게는 사실 힘들단 말이야. 그러니까 차라리 그런 데를 좀 검색해서 하는 거고, 아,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내 차를 판다든지 내 차를 산다든지 굉장히 위험한 행위다. 그 중에서도 이제 대기업 사칭 이런 데 좀 조심하시고. 너도 제가 차 팔았잖아.
그렇죠.
너도 근데 여기저기 전화해보더만.
다 돌려야죠.
근데 한 군데만 전화 안 해보잖아. 그게 사실 요즘에 심리거든. 요즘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신단 말이야.
전 모르죠.
다섯 군데 뭐 이렇게 전화해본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전화해봤는데 말도 안 되게 높게 말하는 거. 거기는 내가 잘 찾았다, 역시 전화 많이 해보니까 이런 곳도 있구나, 이게 아니라 내가 찾은 이곳은 사기를 치는 곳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오늘 찾아봤는데 그래도 많이 깨끗해졌다. 옛날에는 옛날에는 네이버에 중고차 치면 어떻게 나오는지 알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일 페이지에 한 열 개 업체가 나오거든? 한 십 페이지까지 허위매물 사이트였어. 뭐 어디든 이제 클릭해서 들어가잖아. 그러면 뭐 케이 파이브 삼 세대, 그 지금 시세 얼마야? 뭐 삼천만 원, 뭐 이천 몇백만 원 하잖아. 케이 파이브 삼 세대 막 사백삼십만 원. 포르쉐 카이엔 뭐 지금 신형 얼마야? 중고로도 막 일억 막 칠천, 육천 뭐 하잖아. 포르쉐 카이엔 이천팔백만 원. 그렇게 파, 그게, 그게 불과 이, 삼 년 전이야. 근데 지금은 진짜 그런 업체는 한 군데도 없어. 진짜 많이 깨끗해졌다. 근데 이 깨끗한 이 시장에서도 그 틈을 비집고 나쁘게 파는 곳은 있다. 그거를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의 교훈은 그겁니다. 대기업 사칭하는 업체들은 제일 문제가 많은 곳이다. 그리고 제일 비싸게 준다는 곳들은 제일 사기꾼들이 많은 곳이다. 음, 달콤한 거는 달콤하지 않더라고. 그거를 꼭 명심하셔갖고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기꾼들아, 제발 좀 그만해라. 감사합니다. 차나두였습니다.